네, 안녕하십니까. 제193강 하겠습니다. 익지서예운. 백옥은 투어니도라도 불능 오예 기색이요. 오예. 군자는 행어 탁지라도 불능 염란 기심하나니, 고로 송백은 가이 내 설상이요 명지는 가이 섭 위난이니라. 자, 풀을 해보겠습니다. 익지서는 앞에 나왔던 책 이름이죠. 익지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백옥은, 흰 옥은 투 던질 투, 어디 어디에, 어디 어디에 던졌어도 어디에, 니도, 니는 진흙 니자고, 도는 보통 우리가 칠할 도, 뭐 도료 할 때 칠할 도자라기도 하고, 또 이것 자체로 길이라는 뜻도 있고, 또 니와 같은 진흙이라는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투어 니도 진흙탕에 던져진다 해도, 그리한다 해도 불능, 불가능하다, 뭐뭐 할 수 없다. 뭐라고? 이 더러울 오, 이 더러울 예자죠. 그죠? 이 두 개 다 합쳐서 그러니까 불능 오예는 더럽히다. 무엇을? 기색. 그 색깔을 더럽힐 수가 없고, 더럽히는 것이 불가능하고, 그 색깔이 백옥이라 했으니까 흰색이겠죠. 흰백. 자, 군자는 행어 탁지라도, 군자는 가다, 어디를 가다? 탁, 혼탁한 지, 땅, 혼탁한 지역, 혼탁한 지역을 가더라도 불능염, 물들일염, 란 어지러울 란 어지럽히다. 물들이거나 어지럽히는 무엇을? 그 마음을, 그 마음을 물들이거나 어지럽히는 것이 역시 불가능하니, 고로, 그러므로 송백은 소나무와 잣나무백, 소나무와 잣나무는 가이 내 설상이요 견딜내 눈설 서리상. 자, 그래서 송백은 군자의 꿋꿋한 절개를 가리키죠. 변함없는. 그래서 설상, 눈과 서리를 견딜 수가 있고, 명지는 밝은 지혜는 가이, 가이는 뭐뭐 할 수 있다. 앞에 거가 똑같죠. 가이 뭐뭐 할 수 있다. 섭, 건널 섭, 건널 수 있다, 넘을 수 있다, 그런 거죠. 위태로운 일, 그리고 난 어려운 일, 위태로운 일, 어려운 일을 넘어갈 수 있다. 자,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익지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
하얀 옥은 진흙탕에 던져져도 더럽히는 것이, 그 색깔을 더럽히는 것이 불가능하고, 군자는 송백과 비유하는 거죠. 송백은 혼탁한 지역을 가도 불가능하다. 무엇을? 그 마음을 물들이거나 어지럽히는 것이 불가능하니, 그러므로 송백은 가인의 설상이요. 송백은 설, 눈과 서리를 견딜 수가 있고, 명지는 밝은 지혜는 가히 섭 건널 수 있다. 위난, 위태로운 일, 어려운 일을 가히 섭 건널 수 있다. 넘길 수 있느니라. 그런 뜻입니다. 자, 군자와 송백을 같이 비유했고, 역시 명지 이런 것도 똑같은 의미로 같이 쓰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